긴장해, 긴장해. 저거 뭐야, 저거. 자, 일단은 오늘 1일 퀘스트를 하기 전에 엊그저께. 어제였나요? 제가 유튜브 영상 을 올렸는데 댓글에 그게 하나 있더라고요. 맨날 제가 참수 이렇게 뛰니까, 이번에는 한번 저 트라이건을 한번 잡아보는 게 어떤가라는 댓글에 하나 달려있어가지고, 한번 했어. 이제 거의 종료되니까, 어, 이제 트라이건 한번 잡으러 한번 갔다가 도전해보고, 바로 이제 본석 가볼게요. 역시! 잘 뽑혔어 총이 확실히. 음, 음. 아우 너무 달아. 오 이놈아 이놈아. 오호 너무 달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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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잠깐만 잠깐만 새끼야. 퍽 퍽. 턱아씨 아우 첫판이라 그런가. 하짝 샷발이 샷발리 인성 문제 있네 조금. 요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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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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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i r o 그 i r 올 거니? 담벼, 담벼, 담벼. m a 새 a d e r o Conny, Tabia, t a 아유 아 t a 아유 a <laughs> 음. 안 되지. 안 되지. 새끼야, 어디. 나 근데 지금 경고음을 들은 거 같은데 잘못 들은 거겠지? 어, 잘 들은 거 맞아요. 아 씨. 어디 새끼야, 어디. 어디 새끼야, 어디. 이 좁은 길에서 나를 만난 걸 후회하라. 쪼놈 새끼야. 그치, 한방따까리들이어딜가미 레브나요? 이 아이, 도 이제. 은놈들아안두전안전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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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아 저10한 시간 뒤 자자자 자 방금 실수는 아까 우리 실수했던 거 잊어버리고 다시 새롭게 출발해보자고 촉훅 어? 어? 자자 조심하고 그렇지 자리 가버아우아우 가만히... 아우 아파 아우 아파 좀가좀 좀. 레이브 너구나 레이브 너구나 하나 둘 아 잠만 깐 아, 아씨 아왜 그러니 또 긴장해 긴장해. <목소리> 뭐야 저건하하 <laughs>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버그 걸렸네. <laughs> 어, 달다 달아. 일단 너한테. 일로와. 일로와. 새끼야, 일로와. 요놈아. 요놈아. 요놈 이놈 새끼야, 요놈. 이게 탄이 적으니까 압박감은 맞아요. 아니 좀. 음. <laughs> 미친놈을 봤나? 어? 잠깐만 나나나꼈어나 나, 나, 깼어 꼈어. 재장전 한번 해주고 한번 해주고 이놈아 이놈 아씨 새끼야 어 어서 오세요 모라타 모라타 탈리야. 아 진짜 이거 한 번만 하면은 이거 빨려 아얘 근데 솔직히 나는 얘네 어, 뭐야 거 왔구나. 어디니? 너 거기구나. 개새끼. Look, Look at me now. 야, 두 대를 맞았는데 안 죽니? 이로 와, 새끼야. 이로 와. 이로 와, 새끼야. <laughs> 지금 아까 저렇게 바이어보 이렇게 터지잖아요. 아, 나 저게 제일 힘들어. 눈이 아파, 잔챙이들 꺼져라. 음, <laughs> 아무나 좀건드어 오실래요? 좀... 아, 좀 그렇지. 요렇게 새끼야, 요렇게다 같이 가자. 음. 아니 자세히 보면 여기도 근데 먹을 게 은근히 많아. 아유. 음안 되지 안 되지. 저게 헤드 판장 맞긴 했나 보다. 총알이 안다는 거 보니까. 이놈아. 일로 와. 아, 잠깐만. 저싹통빠가지 누가 또저 멀리서 누가, 새끼야, 누가. 어디서 감히. 일로 와. 어 씨. 너무 적극적으로 오지 마. 이 새끼야. 자, 한번 가볼까요? 아. 오야! 음음음음음 패링 했잖아 으치새끼야 음 <laughs> 어휴 어휴 어, 야패링 <laughs>

이거 뭐 어, 야, 이게 왜 맞아? 음. <laughs> 한번 더, 그렇지? 어, 잠깐만요. 그렇지, 머리 맞추고, 한번 더. 요놈아, 요놈아, 안 되지, 안 되지. 오 <laughs> 씨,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타이밍 진짜 안 맞네. 아, 지금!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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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 근데 조금 억가가 <목소리> 좀 많긴 했네요 예... 아 억가가 좀 많긴 했는데 아유 되긴 되네 아 K님 말씀대로 되네요 예... <목소리> Around your people know you from it you, you yeah. telling me you got it. You must be feel You got it. Me, you, think you got it. You must. Be.